조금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까지 인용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1장 23절과 26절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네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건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걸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걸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단순한 떡과 포도즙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실물로 교육하는 것인데 이 떡은 내가 너를 위해서 찢기는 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 대신 처절히 고난당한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이 떡을 받으시고 구원의 감격 속에서 다시 한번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분병 분자년 앞으로 나오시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아낌없이 십자가상에서 온몸이 찢기시까지 희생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잊고 살았던 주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고자 다시 성찬의식을 말씀대로 준행하겠사온즉 이 떡을 받을 때에 주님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감격을 갖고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믿음이 회복되어 주의 영광을 나타낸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성찬은 세례 받으신 분들만 받게 됩니다. 세례 받으신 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 떡이 오면 받고 앉아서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례 받으신 분만 자리에 일어나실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하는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끝나시면 저 오른쪽 편에 뒤로 가셔서 도와주세요. 예, 다 오시고요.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떡을 떼신 후에 이 잔을 받아 먹으라. 이건 내가 너를 위해서 내 피라고 하셨던 말씀대로 떡을 뗀 다음에 이 잔을 받겠습니다. 이 포도주 내 몸 안에 들어와서 신령한 주의 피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이전보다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 앞에 기쁜 면류관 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떡을 받으신 분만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또 잔이 오면 받으시고 앉아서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른쪽으로 얼른 옮겨서 좀 도와주세요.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을 메시아 죽였네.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따라서 떡과 잔을 받았습니다. 건성으로 지나버린 것이 아니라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처절히 살이 찢기우시며 물과 피를 쏟기까지 희생하시던 장면, 나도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셔서 이젠 다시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우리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구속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 따라 살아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기쁨 면류관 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옵나이다. 아멘.